모든 여자들이 다 그럴 텐데요. 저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배고프면 예민해져요. 제가 배고프면 증상이 있거든요. 첫 번째, 얼굴이 어두워져요. 두 번째, 인상을 팍 써요. 인상이 험상궂게 돼요. 지금을 보겠어요. 이렇게 인상이 험상궂게 됐고요. 세 번째 증상으로는 <laughs> 신경질이 심하게 내요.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에는 소리를 질러요. 처음엔 그래요. 아, 나 배고파. 가다가 아, 나 배고파. 가고요. 그 다음에 진짜 가거든요. 소리 질러요. 아, 나 배고프다고 하면서 나 배고파. 밥 줘! <laughs> 막 이렇게 해요. 약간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너무 안 먹으면 아, 나 너무 배고파서 배가 아픈 것 같아 라는 그런 말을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찍어서 올렸는데요. 제가 이빨이 아파서 치과에 갔어요. 치과에 가니까 이빨을 많이 깨졌다 카대요. 빼야 된다 카대요. 그래서 이빨을 주사 맞는데 많이 따갑고 하더라고요. 주사 한 대 따갑고, 그리고 또 이빨을 빼는데 이빨 빼면 거즈를 물거든요. 저는 거즈를 물었어요. 어금니를 뺐기 때문에 거즈를 물었는데 그때 당시 누워 있었고 입에 뭐가 쓰여 있었고 이렇게 생긴 입술 모양을 빼고 다 가리는 거 있었고 안경을 벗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저는 안경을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실수로 몇 번 치과 의사 선생님의 손가락을 물었어요. 그래서 <laughs> 계속 치과 의사 선생님 거즈를 물어야 되는데 계속 의사 선생님 손가락을 무니까 <laughs> 치과 의사 선생님이요. 아, 거즈 무세요. 제 손가락 물지 <laughs> 제 손가락 물지 마시고요. 하면서 뭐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빨을 뺐어요. 이빨을 빼고 있는 중이었죠. 그러다가 입 다무세요 하는 거예요. 입 다무세요. 계속 입을 <laughs> 계속 벌리고 있었어요. 입을 닫으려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손으로. 그래도 안 되니까 이빨 다 뺐으니까 입 다무세요. 자꾸 입 벌리지 마시고요. <laughs> 아, 뭐 그런 일이 있었죠. 아, 내가 생각해도 나 진짜 독특한 것 같아요. 독특함 넘어서 이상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몇 년 전인가 이런 얘기 예전에 했거든요. 한 지나가는데 한 여자가 나보고 60kg라고 하는 거예요. 나, 아, 저 여자 날씬하다 60kg네 하는 거예요. 지가 말랐다고 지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어이없었고 황당했어요. 어이없고 황당하게 빡치더라고요. 아니 저 여자는 뭔데 못생긴 게, 못생기고 키도 작은 게 어디다 대고 나보고 60kg래. 그때 당시 60kg가 아니었어요. 제가. 60kg였으면 내가 할 말 없죠. 하지만 내가 60kg가 넘는 것도 아니고 아래였어요. 몇 킬로였냐면 51 정도 나갔는데 60kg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봐도 60kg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테 따지고 싶었어요. 이봐요. 여자 60kg는 뚱뚱한 거 아니에요? 하면서 여자 60kg는 뚱뚱한 거다. 여자 60kg는 뚱뚱한 거다. 난 내 인생에서 55kg 넘은 적이 없다 하면서 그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때 당시 51kg였는데 막 52 하는 거예요. 진짜 죽방 날리고 싶었어요. 진짜. 미친놈 아니야. 근데 그래서 방송에서 말을 할 수 없지만 약간 욕설도 하고 막 했어요. 그리고 또 막 나는 눈이 있는데 지가 소녀시대 윤아라고 사칭을 하는 거예요. 약간 정신 나간 여자인 줄 알았어요. 오늘 남자 이월드 간 남자 둘이서 막 내 앞으로 오려고 하는 거예요. 둘이서 아, 저 여자한테 대시해봐라 이쁘다고 하는 거예요. 이쁘다고 하는 거 좀 대신 안 했으면 좋겠다고 느꼈는데 그래서 가까이 오니까 외면하고 무시했어요. 그래서 나 무시당했다면서 막 라고 가대요. 내 스타일 아니었어. 나이도 어렸고 그래도 어려 보였어요. 딱 고등학생 돼 보였어요. 오늘 고등학생이랑 초딩들이 되게 많이 왔대요. 저는 이월드 갔는데 정말 선생님 같아요. 센터장님 같아요. 오늘 즐겁게 노시고 꼭 놀이기구 3개는 타세요 했거든요.
저는 놀이기구 탔어요. 타긴 탔는데 회전목마를 탔는데 그게 다예요. 놀이기구를 무서운 걸 못 타요. 겁이 많아서 예전보다 겁이 더 많아졌어. 그래가지고 무서운 거 못 타요. 얼마나 못 타냐면 물배를 못 타요. 여동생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언니가 진짜 무서운 거 못 타냐고, 뭐 못 탈 수 있는데 가니까, 아, 나 초등학교 때 바이킹 한번 탔다 하는 거예요. 어, 정말 가는 거예요. 근데 다음 말을 하니까 동생이 갑자기 조용해지대요. 그래 언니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약간 할 말이 없다는 듯. 뭐라고 했냐면 내가 초등학교 때 바이킹을 탔다. 근데 무서워서 울었다 하니까 <laughs> 말을 하면서 그래 가는 거예요. 아, 이 언니는 무서운 거 못하는구나. 초등학생 때 바이킹을 탔다 하니까 어, 대단하다. 무서운 거 좀 탈 줄 아네 라고 말을 한 것 같은 것 같아요. 난 거짓말 못하니까. 얘가 손을 가리는 이유는요. 손을 짚고 있는 이유는 사실 약간 옷에 속옷이 보이고 해가지고 너무 그래가지고 가리고 있고요. 제가 엄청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모르겠지만 글래머예요. 제가 비거든요. 가수 비가 아니고 가슴이 비라고. 응? 섹시하지.